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은나쌤이에요. 자, 우리 주변에는요, 아주 관계가 깊은 물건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선생님이 지금부터 한 가지를 이야기해 볼 테니까 여러분들이 자동적으로 떠오르는 거 하나를 말해 볼까요? 음, 첫 번째로 연필. 아, 네. 지우개라고 말하는 친구들이 가장 많았고요. 이번에는 교과서. 네, 노트, 공책이라고 말하는 친구들이 제일 많았네요. 이렇게 물건들은 서로 깊은 관계를 맺고 있는 것들이 많은데요. 문장도 마찬가지입니다. 문장은 앞부분과 뒷부분이 서로 깊은 관계를 맺고 있고 이 두 개 앞부분, 뒷부분이 자연스럽게 연결되어야 하는데요. 그래서 우리 이번 시간에는요, 바로 이런 문장의 짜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문장을 두 부분으로 나누기, 즉 문장은요, 대체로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어요. 누가 무엇이, 무엇이다, 어찌하다, 어찌한다, 어떠하다 이렇게 나눌 수 있는데요. 그러니까 누가 무엇이다, 누가 어찌한다, 누가 어떠하다 또는 무엇이 무엇이다, 무엇이 어찌한다, 무엇이 어떠하다 라는 식으로 이렇게 여섯 가지로 나눠볼 수 있는 거죠. 자, 이때 무엇이다 라고 하는 건요, 학생이다, 뭐 선생님이다, 뭐 이런 것처럼 무엇이다의 형태를 갖는 걸 말하고요. 어찌한다 라고 하는 건 달리다, 먹는다, 읽는다 이런 것처럼 움직임을 의미해요. 그리고 빨갛다, 둥글다, 높다, 낮다와 같은 것들은 상태나 성질을 나타내는 것으로서 바로 어떠하다가 여기에 해당한다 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우리는 지금부터 문장들을 보면서 이렇게 두 문장을 두 부분으로 나누는 연습을 해볼 건데요. 제가 쉽게 파악하는 방법 한 가지를 좀 먼저 알려드리면요. 보통 우리말은 이렇게 누가 무엇이 해당하는 말이 먼저 나오고요. 무엇이다, 어찌한다, 어떠하다에 해당하는 말이 뒤에 나오거든요. 그래서 문장의 맨 끝에서 무엇이다, 어찌한다, 어떠하다를 찾으시고요. 이것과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이것과 관계가 깊은 누가 무엇이를 찾으시면 네, 그 부분에서 두 부분으로 나누면 되는 거죠. 우리 실제 문장들을 보면서 문장 나누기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늙은 농부의 세 아들은 게을렀습니다 라는 문장이 나왔는데요. 맨 마지막에 있는 요거 게을렀습니다 라고 하는 말을 찾았죠. 그런데 누가 게으른 걸까요? 네, 늙은 농부의 이 세 아들이 게으른 거죠. 그래서 이 부분으로 이렇게 나눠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봤더니 이렇게 된 거죠. 자, 늙은 농부의 세 아들은 바로 누가가 되는 거고요.
게을렀습니다. 라는 건요. 게으른 상태나 성질을 나타내는 거니까 무엇이다, 어찌한다, 어떠하다 중에서 바로 어떠하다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나눠주시면 되고요. 늙은 농부는 세 아들에게 밭에 보물이 있다라고 말해주었습니다. 라는 문장은요. 말해주었습니다. 라는 걸 찾으시고 누가 이런 말을 해준 걸까요? 바로 세 아들이 아니라 늙은 농부가 이런 말을 한 거잖아요. 바로 여기 뒤에서 끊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는데요. 자, 누가? 늙은 농부가 세 아들에게 밭에 보물이 있다고 말해준 건데요. 자, 말하는 건 입술이 움직이고 있죠? 바로 움직임이니까요. 어찌한다에 해당합니다. 이렇게 나눠주시면 되겠죠? 자, 다음 것도 보도록 할게요. 밭으로 달려간 세 아들은 열심히 땅을 팠습니다. 라고 했는데요. 땅을 팠다라는 말. 그런데 누가 땅을 팠나요? 바로 세 아들이 땅을 판 거죠. 여기에서 나눠주시면 되겠는데요. 누가? 밭으로 달려간 세 아들은 열심히 땅을 팠대요. 땅을 파는 건 어때요? 움직임이죠. 자, 그래서 어찌 한다 라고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죠. 자, 아버지께서 밭에 묻어두신 보물은 주렁주렁 열린 포도송이었습니다. 라고 했는데요. 맨 마지막에 있는 말 포도송이었습니다를 찾았는데요. 뭐가 포도송이었다고요? 바로 아버지께서 밭에 묻어두신 보물이 포도송이었던 거죠. 여기에서 나눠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무엇이 아버지께서 밭에 묻어두신 보물은 바로 주렁주렁 열린 포도송이였습니다. 인 건데요. 바로 무엇? 포도송이 이다 였습니다. 라는 거죠. 그래서 요거 무엇이다에 해당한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문장 나누기 해봤는데요. 이렇게 문장을 두 부분으로 나누면 뭐가 좋을까요? 일단 첫 번째로 네, 두 부분으로 나누니까요. 훨씬 더 문장을 이해하기 쉽고요. 문장을 두 부분으로 나누어서 연결이 자연스러운지 생각하면서 글을 쓸 수 있겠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문장의 뒷부분을 살피면서 앞부분을 보면 어색한 문장을 자연스럽게 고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문장을 두 부분으로 나누면 훨씬 더 문장을 이해하기도 쉽고요. 이렇게 어색한 문장도 줄일 수 있으니까요. 우리 친구들도 연습 많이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